네, 할렐루야. 우리 시편 육십삼 편 일 절을 보시겠습니다. 자, 시편 육십삼 편 일 절은 마태복음 오 장 삼 절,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 복이 있나니, 복이 있나니, blessed are, 누가 복이 있습니까? The poor in spirit, 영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자, 그래서 영이 가난한 자는 어떤 복이 있습니까? 천국이, 하늘의 왕국이 그들의 것이 되기 때문에. For there is, is the kingdom of heaven. 자, blessed are, 복이 있습니다. The poor in spirit, 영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습니다. 어떤 복이 있느냐 하면은 the kingdom of heaven, 하늘의 왕국이 그들의 것이로 소유되는 이와 같은 복을 누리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영이 가난하다 하는 것은 시편 육십삼 편 일 절에 다윗이 유다 광야에서, 유다 광야에서 있을 때에 지은 시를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시편 육십삼 편 일 절에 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O God, you are my God. 내가 일찍 주를 찾되, 일찍 주를 찾습니다. Early will I seek you. 일찍, 일찍을 강조해, 시간을 강조했습니다. Early, 일찍. Will I seek you. 일찍 주를 찾되, 주를 찾는데, 일찍 주를 찾는데 어디에서 주를 찾느냐 하게 되면은 물이 없어 마르고 메마른 땅에서. 자, 물이 없고 물이 없어서 마르고 메마른 땅에서 바로 일찍 주를 찾는다는 것입니다. 근데 일찍 주를 찾게 되는 것은 바로 어떻게 찾느냐? 내 혼이 주를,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사모하나니 했습니다. 자, 그래서 다윗의 영혼이 주님만을 갈망하고 다윗의 육체가 주님만을 사모하는 상태가 영이 가난한 상태다 이 말이죠. 뭐 다윗이 언제 영이 가난해졌느냐 하게 되면은 광야에서, 특별히 물이 없어 마르고 메마른 광야에서 그의 영이 가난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이 없고 메마른 광야는 어떤 땅입니까? 그것은 앞을 돌아봐도 뒤를 돌아봐도 옆을 돌아봐도 다윗에게, 다윗에게, 다윗의 필요를 공급할 수 있는 환경이 안 되었다는 것이죠. 그렇죠?
광야에서 이제 먹을 것과 입을 것과 특별히 다윗을 따르고 있는 사백 명, 육백 명의 용사들을 다 먹여 살려야 되고 필요를 공급받아야 되고 이제 먹고 사는 문제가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죠? 어, 광야에서 한 사람도 먹고 살기 힘든데 다윗을 따르는 사백 명, 육백 명의 사람들을 이제 신앙의 훈련을 시키면서 동거동락하면서 그들에게 먹을 것을 공급한다는 것은 지도자로서 상당한 부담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그 광야에서 말이죠. 오직 의지할 것은, 오직 갈망할 분은, 필요를 채워주실 분은 오직 뭡니까? 사백 명, 육백 명에게 먹을 것을 주시고 입을 것을 주시고 육체적으로 이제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줄 수 있는 분은 사람이 아니다 말이죠. 돈 많은 사람이 아니다 말이에요. 권력가가 아니다 말입니다. 누구냐 하게 되면 오직 주님뿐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물이 없고 메마른 땅 광야에 나오게 되면은 의지할 대상 사람도 없습니다. 의지할 사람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직 뭐 하는 겁니까? 주님만을 바라보는, 갈망하는 영혼, 주님만을 갈망하는 영혼이 되고 그 육체는 주님만을 사모하는 육체가 되는 겁니다. 그 전 존재가 뭐 한다는 겁니까? 영혼과 육체니까 전 존재가, 다윗의 전 존재가 광야에서 뭐 하는 겁니까? 주님만을 갈망하고 주님만을 사모하는 상태, 그 상태가 바로 영이 가난한 상태다, 이 말인 것입니다. 그 사람들은 말이죠, 이제 편안한 환경에서는, 편안한 환경, 안락한 환경, 모든 것이 구비되어 있는 좋은 환경, 좋은 조건에서는 사람의 영이 주님만을 갈망하고 사람의 육체가 주님만을 사모하는 그와 같은 것이 잘 되지 않습니다. 영이 가난한 상태가 잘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윗은, 이제 다윗은 사무엘상 십육 장에서 다윗은 사무엘을 통해서 왕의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렇죠? 자, 왕의 기름 부음을 받아서 이제 그가 어, 어제, 아, 오늘 왕의 기름 부음을 받아가지고 내일 바로 왕이 되는 것이 아니다 말이죠. 자, 왕의 기름 부음을 받아가지고 오늘 왕의 기름 부음을 받아서 내일 바로 왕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왕의 기름을 받았는데 이천이십삼 년도에 바로 왕이 되는, 일 년 만에 바로 왕이 되는 것이 아니다 이 말이죠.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시간이 어떤 시간입니까? 다윗이 이제 왕의 기름 부음을 받고 나, 받고 나서 바로, 바로 골리앗, 골리앗과의 문제에 부딪히게 됩니다. 그죠? 큰 대적이 공격을 해오게 됩니다. 그 공, 그 대적을 죽이고 나니까 이제 골리앗보다 더 큰 대적이 나타났습니다. 골리앗보다 더 큰 대적은 바로 가장 가까이에서 자기를 신임하고 자기를 좋아하고 자기를 칭찬하고 자기를 믿어주고 자기를 써주었던 가장 가까운 바로 왕 사울이 골리앗보다 열 배 이상 더 강한 대적으로 순식간에 돌변을 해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다윗은 자, 사울, 골리앗 같은 열 배, 열 배보다 강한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 했기 때문에 다윗은 어디로 내팽개칠 수밖에 없습니까? 도망갈 수밖에 없습니까? 광야로 도망갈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광야 훈련, 이 광야에서 다윗은 뭘 하는 겁니까? 광야에서 다윗은 바로 점진적으로 그 영이 뭡니까? 가난해져가는, 자, 영이 가난해져가는 영적인 상태로 하나님께서는 만드셔서 그가 누구만을 의지한다? 주님만을 의지한다. 주님만을 갈망한다. 주님만을 사모한다. 이러한 영이 가난한 상태로 만드셔가지고 이제 어떻게 그를 바로 하늘의 왕국, The Kingdom of Heaven, 하늘의 왕국, 그 하늘의 왕국을 체험시키는 것입니다. 하늘의 왕국을 이 땅에서, 광야에서 체험을 시키는 겁니다. 그 체험을 통해서 결론적으로는 다윗이 이제 왕이 되었을 때 그가 이제 하나님의 왕국을 선포하는 그와 같은 신앙의 국가로, 자, 신앙의 국가로 이제 신앙이 충만한 그와 같은 하나님 의식, 하나님을 앞세우는 의식이 충만한 그와 같은 신앙의 국가로 만들 수 있는 왕으로 자, 쓰임받을 수가 있게 되어졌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와 같이 저와 여러분들도 이제 빨리 이 광야를 졸업하고 싶으신 분은 광야에는 가난이 있습니다. 광야에는 고통이 있습니다. 광야에는 질병이 있습니다. 광야에는 어둠이 있습니다. 광야에는 고난이 있습니다. 광야에는 말입니다. 물이 없습니다. 빵이 없습니다. 돈이 없습니다. 광야에는 바로 어둠밖에 없습니다. 뱀과 전갈만 어울거리는 광야입니다. 그렇죠? 이와 같은 광야를 빨리 통과하고 싶은 분들은 뭡니까? 백 퍼센트 주님만을 갈망하고 백 퍼센트 주님만을 사모하는 영적인 갈망, 영적인 가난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사람마다 다 영적인 가난의 프로테지가 다 다릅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영적으로 가난해졌다 할지라도 어떤 사람은 광야를 바로 일주일 만에 통과시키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일 년 만에 통과시키는 사람도 있고, 십 년 만에, 이십 년 만에, 삼십 년 만에, 사십 년 만에 통과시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영적인 가난의 그 깊이가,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그 깊이가 개인마다 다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절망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영적인 이제 가난 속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럼 영적인 가난 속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바로 하늘의 왕국을 체험하게 되는데, 그 하늘의 왕국 중에서 첫 번째로 체험하는 것이 시편 육십삼 편 이 절을 체험하는 것입니다. 이 절을 읽겠습니다. 이것은 내가 성소에서 주를 배운 것 같이 주의 권능과 주의 영광을 보고자 함입니다. 했습니다. 다윗은 광야에서 영이 가난해지면 가난해질수록 주님의 권능을 체험했습니다. 다윗은 영이 가난해지면 가난해질수록 주의 영광을 체험했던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다윗은 영이 가난해지면 가난해질수록 권능을 체험했고, 자, 다윗은 바로 광야에서 깨어지고, 광야에서 부수어지고, 광야에서 자아가 파쇄되어지면 되어질수록 다윗, 다윗은 광야에서 바로 무엇을 체험했습니까? 주님의 권능을 체험했고, 주님의 영광을 체험했고, 주님의 권능을 체험하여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이와 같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제 진정한 하나님께 쓰임받는 왕의 자격을 갖출 수가 있게 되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사무엘상 십육 장에서 왕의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근데 오늘 왕의 기름 부음을 받아가지고 내일 바로 왕이 되어야 하는데, 왕이 되지 않고 바로 골리앗이라는 무시무시한 대적을 만나게 되어졌습니다. 자, 이런 대적을 만나게 되어질 때에, 저와 여러분이 대적을 만나게 되어질 때에, 자, 여러분 대적을 만나게 되어질 때, 자, 믿음을 통해서 받았던 기름 부음을 활성화시켜야 되고, 기름 부음이 활성화된다는 것은 자아가 부서지고, 기름 부음이 활성화된다는 것은 자아가 깨어지는 것이고, 기름 부음이 활성화되어진다는 것은 바로 여러분의 그 사람이 깨어지고, 자, 다윗의 골리앗을 만났을 때 기름, 믿음으로 기름 부음이 활성화되면서 이제 다윗의 자아가 부서지고 깨어지는 그와 같은 과정을 통해서 그 기름 부음을 통해서 깨어진 자아 속에 주님의 권능이 바로 부어졌던 것입니다. 주님께서 왜 권능을 부어주십니까? 바로 주님께서는 주님의 영광을 체험시키고 주님의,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다윗에게 권능을 부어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권능은 바로 물맷돌을 통해서 주님의 권능이 나타나서 골리앗을 쓰러뜨리는 을 통해서 바로 주님의 영광을 다윗에게 체험시키고 그를 통해서 다윗과 이스라엘 군대를 통하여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또한 다윗은 이제 광야를 이제 걸어가게 될 때 그 광야에서 이제 계속적으로 그는 외로운 밤을 지냈습니다. 괴로운 밤을 지냈습니다. 그러나 그 외로움과 괴로움은 그가 자아가 깨어지고 부서지면서 기름 부음이 활성화되어지면서 바로 외로움과 괴로움을 극복했을 뿐만 아니라 자아가 깨어지면서 기름 부음이 활성화되어지면서 기름 부음이 활성화되어지면서 이제 그에게 신령한 계시들이 이제 열렸습니다. 그래서 시편으로 기록을 했습니다. 이 신령한 계시, 그 신령한 계시를 통해서 다윗은 무엇을 경험했습니까? 주님의 권능과 주님의 영광을 체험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바로 이것은 내가 성소에서 주를 배운 것 같이 주의 권능과 주의 영광을 보고자 함이다 했습니다. 그래서 주의 권능, 주의 권능을 체험합니다. 자, 주의 권능을 체험한다는 것은 주님이 누구십니까? 하게 되면은 바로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에 아브라함에게 나타났던 하나님, 전능한 하나님이다. Almighty God이다. 모든 것이 가능한 하나님입니다. 모든 불가능을 기적으로 바꿀 수 있는 그와 같은 하나님이 전능한 하나님이고, 그 전능한 하나님께서 바로 다윗에게 바로 권능을 부어주셨습니다. 권능으로 역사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바로 전지전능한, 모든 것이 가능한, 여러분의 불가능을 기적으로 바꾸는 그 주님을, 주님을 여러분이 이제 체험을 하시게 되면은 주의 권능을 체험하게 되는 겁니다. 주의 권능을 체험하게 되면은 바로 광야에서 그 광야를 창조적으로 통과할 수 있는 새로운 힘이, 독수리와 같은 힘이 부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하여서 바로 주의 권능, 주의 영광, 주의 권능을 통하여 주님께서는 영광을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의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주의 권능, 플러스 주의 영광, 주의 권능 플러스 주의 영광이 뭡니까? 주의 권능은 전능한 하나님 플러스 주의 영광은 영광의 하나님인 겁니다. 그래서 전능한 하나님 플러스 영광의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이 땅에 바로 전능한 하나님의 권능을 나타내시고 이 땅에 바로 영광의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었는데 누구를 통하여 나타내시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타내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타내는 이 복음이 바로 무슨 복음입니까? 천국 복음이다 이 말입니다. 천국 복음인 겁니다. 그래서 이제 천국 복음을 이제 이 땅에 예수님을 통해서 천국 복음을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천국 복음이 뭡니까? 바로 주님의 전능한 주님의 권능과 바로 영광의 주님의 영광이, 영광이 천국의 능력으로 나타나는 것이 천국 복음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다윗은 바로 하나님의 왕국을 통하여 선포되어지는 그 천국 복음을 바로 시편 육십삼 편 이 절을 통해서 영이 가난해지게 될 때에 그는 다윗이 체험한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바로 영이 가난해지면 가난해질수록 바로 전능한 주님과 영광의 주님을 통한 주님의 권능과 주님의 영광을 체험하여 천국 복음을 경험하여서 바로 천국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의 손을 통하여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처럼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표적과 기적을 통하여 천국의 능력이 나타남으로 말미암아서 주님께서 영광을 보여주심으로써 초대교회가 이제 탄생했던 것처럼 심령이 가난한 그 영혼을 통해서 바로 교회가 바로 설립이 된다. 교회가 탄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돈이 있어야 교회를 개척을 하고 돈이 있어야 교회를 부흥시키고 돈에다가 초점을 맞춥니다. 물질에다가 초점을 맞춥니다. 그런데 물질에다가 초점을 맞추지 마시고 영에다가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영에다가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그래서 바로 물질은 육체입니다. 육체. 눈에 보이는 겁니다. 물질에 기초하여 바로 교회를 개척하고 건축하고 부흥시키려고 하지 마시고 영에 기초하여 교회를 개척하고 영에 기초하여 교회를 건축하고 영에 기초하여 교회를 부흥시키고 영에 기초하여 선교하고, 자, 이런 역사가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영에 기초해야 되는 영에. 영에 기초해야만이 영원한 교회로 쓰임받을 수가 있습니다. 물질에 기초하게 되면은 영원한 교회로 쓰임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영에 철저하게 영에 기초하여 영의 뿌리를 내리는 그 교회를 여러분들이 개척하시고 건축하시고 부흥시키시고 선교하시는 역사가 이제 일어나기 위해서는 바로 다윗처럼, 다윗처럼 바로 영이, 다윗처럼 여러분의 자아가 부서지고 여러분의 자아가 깨어지고, 자, 그 깨어진 자리에 바로 영이 가난해졌어. 영이 가난해지는 그곳이 바로 뭡니까? 따라합니다. 지성소다. 지성소가 어디에 있습니까? 지성소가 구약의 그의 천막, 천막, 성막, 성막의 가장 안쪽에 지성소가 있었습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우리 인생에 있어서 지성소가 어디에 있습니까? 가장 깊은 영 속에 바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지성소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이제 깊은 그 영이 바로 여기서 영이 가난해지는 그 영이 가난해지는 그 상태 속이 바로 지성소가 되는 겁니다. 주님만을, 그래서 핵심은 말입니다. 주님만을 갈망하고 주님만을 사모하는 이와 같은 깊이와 넓이가 높이와 길이가 깊어지고 깊어지고 주님만을 갈망하고 주님만을 사모하는 그와 같은 이제 깊이가 깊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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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어진 그곳이 바로 전능의 주님이 임재하시고 영광의 주님이 임재하시고 그리고 천국 복음이 바로 경험되어지는 그와 같은 지성소가 되어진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소유하실 뿐만 아니라, 자, 그분이 어떤 분입니까? 하니까 바로 그분의 특징을 한 단어로 요약하게 되면은 인자하신 분이다. 인자하신 분이다. 그래서 시편 육십삼 편 삼 절에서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하리이다. 자, because your loving kindness is better than life, my lips shall praise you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your loving kindness is better than life. Because, because your loving kindness is better than life. 생명보다 낫다. 그래서 주의 인자하심, loving kindness, loving kindness, 인자하신 주님을 체험하는 것입니다. 인자하신 주님을 여러분 지성소에 그분의 임재를 누림으로 말미암아서 바로 여러분들이 다윗 같은 이와 같은 축복의 지도자로 쓰임받게 되는 이와 같은 축복이 이제 저와 여러분의 생애 속에 일어날 수 있도록 이제 간절히 간절히 이제 바랍니다. 할렐루야. 주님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